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브라소브로 떠납니다. 예, 오늘까지 <clears throat> 음, 시비우에서 즐겁게 즐겼고 이제 브라소브로 가서 어, 제가 가장 보고 싶었던 여기 루마니아의 고성을 보러 갑니다. 예, 한번 가보자고요. <clears throat> 오늘도 여전히 아름다운 시비우의 거리입니다. 아, 이제 떠나네요, 시비우를. 하... 이번에 그래도 이제 또 새로운 여행이 기다리고 있으니 아쉽지 않습니다. 아쉽지만 음, 아, 떠나야죠. 이게 여행이죠. 음, 너무 이쁘다. 여기는 볼 때마다 너무 이쁘네. 그죠? 너무너무 이쁩니다. 오늘도 다행히 날씨가 따뜻해가지고 어, 좋습니다. 갈게요. 이제 브라소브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브라소브 기차역에서 봐요. 알겠나요? 네. 저는 이제 버스표를 예약했습니다. 칠천칠백 원이고요. 이십칠 레이 레우. 아, 항상 헷갈려요, 이름이. 돈 그 부르는 방식이. 이제 그래서 여기서 한 이삼십 분 기다렸다가 출발하면 될 것 같습니다. 밥 먹어야 되는데 어, 오늘은 배가 어제 좀 과식했던지 배가 안 고프네요. 그래서 어제 샀던 과자나 조금 대충 집어 먹으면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타서 볼까요? 저는 이제 삼십 분인데 여기서 한 이삼십 분 있다 출발하나 봐요. 어, 일찍 와가지고 어, 기차가 되게 깔끔하고 좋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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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들이 싫어할 수도 있으니까 빨리빨리 돌려서 이렇게. 날씨 너무 좋다. 이따가 출발해서 보여드릴게요. <clears throat> 저는 출발해서 가고 있는데 저기 설산이 보이네. 왠지 다음 지역이 엄청 추울 것 같은 예감이 듭니다. 벌써부터. 하지만 이뻐요. 아, 이제 세 시간 이동해야 되니까 영상을 빨리빨리 만들어 놓을게요.
현재 시각 네 시 오십사 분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브라소브입니다. 아, 브라소브 또 기대가 되는 날이죠. 한번, 아, 배고프다. 오늘도 네 시, 지금 현재 거의 네 시인데 밥을 아직 안 먹었어요. 근데 밥 먹기 전에 짐 먼저 풀고, 어, 어깨를 조금 가볍게 하는 게 좋기 때문에, 어, 숙소를 먼저 찾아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가보자고요. 아, 여긴 터미널이 그래도 엄청 크고 깔끔하네. 네, 한번 싹 보여드리면 깔끔합니다. 깔끔하죠? 아, 그리고 저는 이제 또 버스를 안 타죠. 또 한 삼 킬로미터 정도 걸어가야 되는데 한 사십 분 정도 걸어가 보도록 할게요. 가다가 또 이쁜 게 있으면 바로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잘 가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어, 횡단보도보다는 이렇게, 어, 지하로 반대로 넘어가는 데가 있, 있더라고요. 그래서 보여드리려고 잠깐 켰습니다. 여기는 생필품 파는데, 여기는 신발도 팔고 생필품 파는데, 정장도 팔고 아주 많은 것들을 팔고 있습니다. 하, 지금 한 반 정도 걸어왔네요. 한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남았고 한 이십 분 정도만 더 걸어가면 됩니다. 근데 여기는 막 유럽 느낌의 거리가 잘 안 보여서 아직은 따로 뭐 보여드릴 건 없었습니다. 근데 이제 가는 길에 또 보이면 바로 또 아시죠? 저 바로 켜고 바로 보여드립니다. 얄짤 없어요. 그렇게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얄짤 없이 계속 계속 이동해 볼게요. 지나가다가 여기 시 법원이 여기는 전체적으로 다 이쁜가 봐요. 여기도 법원인데 아, 너무 이쁘게 생겨서 잠깐 또 틀었죠잉. 여러분들께 법원까지 보여주는 이 멋있는 중근찡. 예, 계속 걸어가 볼게요. 먼저. 아, 이 길이 또 이뻐버려서 어떡하냐. 아, 이거 어떡할까요, 이거? 길이 이렇게 이뻐버리는데 제가 안 찍을 수도 없는 거잖아요. 여기는 어, 여기도 극장 같아요. 시어트라. 예, 여기 말로 극장인 것 같습니다. 여기는 또 이렇게 산이 있습니다. 저희 관악산 같습니다. 아, 여기가 이제 숲이 우거지면 정말 이쁠 것 같아요.
음, 전 한 이제 한 오백 미터 정도 남았으니까 아, 조금만 더 열심히 걸어가면 도착할 것 같아요. 계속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어, 제가 묵을 숙소 이름이, 잠깐만 자세히 봐야 돼요. 어, 아, 센트럴 하우스라고 있는데 호스텔. 네, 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방금 저한테 Chinese라고 했는데 중국인처럼 생겼나 보네요. 어쩔 수 없죠 뭐. 네, 그래서 전 이렇게 도착했습니다. 센트럴 하우스 브라소브. 어, 여기다 호스텔 리셉션. 예, 저는 이제 방을 들어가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 저는 이제 여기 왔는데 여기 리셉션에 사람이 없는데 여기 앞에 이메일을 확인하라고 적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메일을 확인하려고 하는데 저 안에서는 핸드폰이 안 터져서 다시 거리로 나왔습니다. 여기 입구 비밀번호랑 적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 빨리 저기 너무 이뻐가지고 가방 내려놓고 보여드리고 싶은데 지금 핸드폰이 안 터지네. 다시 해볼게요. 어, 됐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이쁜 거 보여드릴게요. 예, 이거 읽었고 그린 룸, 음, 오케이. 리셉션 비밀번호는 이건 불-, 읽-, 읽어드릴 수 없으니까 아, 이제 하-, 확인을 했고요. 이제 들어가서 짐을 놓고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서 뭐 보여드릴 거 있-, 있나 한번 보고 해볼게요. 예, 여기가 숙소고요. 여기는 하나, 둘, 셋, 팔 인실입니다. 팔 인실이고요. 네, 제가 묵을 침대는 여기 일 층 아니면 이 층일 것 같습니다. 일 층에 사람이 차 있으면 제가 못 자는 거고. <coughs> 어. <coughs> 어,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나가서 먼-, 먹을 걸 먹어야 되기 때문에 나가서 좋은 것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 저는 드디어 나왔습니다. 여러분들께 이걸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안달이 났어요. 길이 너무 이쁘다 이거. 아이고. <laughs> 그쵸. 너무 아름답습니다. 아니, 느낌이 비슷하면서도 다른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요? 어, 그냥 너무 이쁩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아직 한 끼도 안 먹었어요. 지금 네 시가 훌쩍 넘어서 네, 다섯 시네요. 네, 다섯 시인데 아직 한 끼도 안 먹어서, 아, 뭘 먹었다, 뭘 먹어야지 사람들이 또 잘 먹었다고 소문을 내줄까요? 소문을 내서 이제 구독자가 늘까요? 아, 그래도 지금 오늘 오십이 명입니다. 기뻐. 너무 기뻐. 네, 한번, 어, 조금 이게 사람들께 이거 길거리 좀 보여드리면서 걸으면서 뭐를 무엇을 먹을지 한번 아, 봐야 되겠습니다. 여기 근데 날씨가 지금 너무 좋아요. 지금 맨투맨 하나 입고 걸었는데도 하나도 춥지 않고 너무 좋습니다. 예. 아, 너무 배고프다 근데. 아, 지금 살짝 눈물 날 정도로 배고픈데 무엇을 먹어야 될지. 아, 그래도 폼클렌징 아직도 못 샀는데 큰일 났다. <clears throat> 이 정도 거리 보여드리고 일단 오늘 배고프니까 맛있는 걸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이동하느라 고생했어요. 생각보다 아, 네 시간 정도 버스 타는 게 힘들었어요. 네 시간이야, 다섯 시간이야. 아무튼 꽤 걸렸습니다. 아, 전자기기 사고 싶다. 이 오렌지샵에서 아이패드 신형 사고 싶은데 돈이 없으니까 패스하겠습니다. 근데 이 길이 되게 생각보다 엄청 길어요. 아, 밥 먹기 전에 한번 먼저 싹 보여드리는 게 나을 것 같네. 이렇게. 와, 여기도 이렇게 엄청 크다. 여기 골목골목이. 여기가 십이호보다 골목골목, 여기가 십이호인가? 아, 아니죠. 네, 거의, 거의 십이호보다 더 큰 것 같아요. 아, 또 맥도날드 먹어야 되나 이거? 이러다 맥도날드 광고 들어오겠어. 길이 진짜 너무 이쁘죠. 저 앞에 스타벅스도 있네. 아, 또 여기 하루만 있다 갈려 했는데, 아, 여기 또 며칠 있고 싶어지게 만드네요. 제 또 이 마음을. 아, 그렇단 말입니다 지금. 와, 저기 뭔데 저렇게 오래된 성당이 있네? 어, 이 루마니아에서 봤던 성당 중에 제일 이뻐 보여요. 지금 당장 가서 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배고픈 거든 뭐든 지금 빨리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도 이런 광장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좋아요. 와, 헛웃음 나오게 하는 이곳은 바로 브라, 브라소브입니다. 브라소브. 브라쇼브? 브라소브. 너무 이쁘다. 아, 케이에프씨에서 치킨이라 요즘 치킨 안 먹은 지 오래됐으니까. 오케이, 오늘은 케이에프씨로, 어, 마음을 먹고 오늘, 오늘 좀 힘들었으니까 이게 스스로한테 또 그, 음, 치킨, like 치킨 같은 걸 한번 먹어주는 날이 될 것 같습니다.
저기는 아껴놔야 돼. 내일 갈게요, 내일. 아, 오늘 가면 오늘 지금, 어, 다 보여드리면 또 재미가 없어. 저기 위에도 다 보여드릴 거야, 나. 여러분 긴장해요. 진짜 다 보여드릴 거니까. 아시겠죠? 아, 지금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아, 미쳐버리겠다 진짜. 너무 좋아요. 하, 먼저 밥을 먹으러 빨리빨리 말할게요. 지금 저는 치킨 버켓을 시켰습니다. 만 팔천 원어치를 먹을 거고요. 오늘 너무 고생했으니까 먹어도 돼요. 오늘 첫 끼잖아요. 두 끼라고 생각했을 때 구천 원짜리 한 끼 먹었다 생각하고 먹겠습니다. 먹고 올게요. 과유불급. <clears throat> 너무 배고픈 나머지 너무 과식을 해버렸습니다. 아, 너무 많이 먹었어요. 그래서 커피 한 잔을 하고 오늘 하루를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여기 이 동네에 이쁜 거 많이 보여드릴 거니까 내일도 기도해 주시, 기도해, 기대해 주세요.